네, 안녕하십니까. 올댓모터스 윤선재 기자입니다. 그 차 타고 어디가 이번 시간에는 어, 김리원 작가의 어, 삼십칠 회 개인전이 열리고 있는 어, 갤러리 아트리에를 가볼 예정입니다. 어, 김리원 작가는 제가 기사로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김리원으로 개명하기 이전 김혜진이라는 이름으로 어, 아이리스, 드라마 아이리스에서 어, 배우로 활약을 하면서 이제 동이에서도 어, 아주 인기를 많이 얻었던 배우이고, 어, 그리고 모델 활동도 아주 왕성하게 어, 하셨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작가로, 어, 회화 작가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어, 조각, 뭐 미술, 어, 여러 방면에 굉장한 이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작가인데요. 어, 오늘 이제 삼십칠 회 이제 개인전을 맞아서, 어, 새로운 사-, 작품들을 선보이는, 어, 자리를 마련했다고 해서 이제 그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갤러리를 가본다 그러면은 이제 화랑이나 이런 곳에 그 문턱을 넘기가 굉장히 처음에는 어렵거든요. 사실 뭐 그림을 사러 가는 것도 아닌데 또 내가 뭐 그림을 볼 줄 아는 것도 아닌데 굳이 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될 수도 있는데, 꼭 미술에 대해서 뭐 예술에 대해서 꼭 알아야만 그걸 이해할 수 있느냐, 어, 저는 그렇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이 보는 눈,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이제 좋은 것은 또 좋게 그렇게 받아들이는 어떤 그 감정이나, 어, 이런 것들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잘 팔리는 어떤 좋은 작품들은 누가 봐도, 어, 괜찮은, 어, 그런 작품들이고, 그리고 공통적인 그런 느낌들을 다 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꼭 뭐 이론적으로 많은 것을 알아서 가서 이제 보고 느끼고 이런 것도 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봐도 우리가 아, 좋다, 어, 힐링이 된다, 아니면 또 어떤 영감을 얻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예술 작품들의 어떤 가치이고, 또 그런 활동이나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의 일부이고 어떤 추구하는 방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 그래서 이런 작가들의 전시가 있을 때 이제 갤러리에서 이제 오프닝 행사 같은 걸, 어, 하면서 이제 전시 소식을 알리게 되는데요. 어, 이런 오프닝 행사에는 또 누가 오게 되고 또 안에서는 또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취재를 가는 김에 이렇게, 이렇게, 어, 그 차 타고 어디가의 코너에서 어, 그 취재기를 한번 <laughs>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이렇게 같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 오늘 가게 되면 어, 김리원 작가도 만나보게 될 테고요. 그리고 김리원 작가가 새로 어, 만들어서 전시한 작품들의 내용에 대한 어, 설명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그럼 갤러리 아트리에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서양의 재료로 동양적인 저렇게 이런 하늘과 구름에 대한 것들을 표현하는 기법도 저만의 색깔도 이렇게 한지 느낌의 하늘의 표현들이 표현을 하고 싶어지게 어떻게든 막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새도 학이 나오게 되고, 뭐, 뭐 호수도 뭔가 이렇게 동양적인 먹과 뭔가의 그런 느낌의 그런 표현들의 표현이, 표현이 되게 되고, 예전에도 아주 처음에는 먹을 썼었거든요. 아크릴과 먹을 써서 했었어요. 그러니까 동양화처럼. 그러니까 막 아크릴을 썼는데 먹 작업으로 한 동양화를 그리는 사람처럼 그렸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 정서에는 동양화적인 단아한 그 자연에 대한 생각이 더 크게 넓게 보여 보는 세상에 대해서 또 그려지게 되고, 그, 그거에 대한 것들이 더 단순화돼서 수평의 선으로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제가 그 기도하는, 바라는 세상에 대한 아니면 제 그 철학에 대해서도 그 주문, 기도하는 그 제목들이 여기 다 써져 있어요. 알게 모르게 다 여기 레터링이 돼 있어요. 고급스럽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다 이렇게 어, 루브리테캅이나 비비디바비디나 이렇게 다 이렇게 저 행복을 기원하는 레터링이나 다 돼 있답니다. 그래서 가장 저와 닮은 단아하고 곱고 <laughs> 수평을 이루면서 물의 흐름과 이렇게 고운 하늘과 이렇게 마구 곱게 달리고 싶은 저의 모습과 <laughs> 이런 모습을 담아서 이렇게 어, 도식한 선도 보이고 동양적인 느낌도 보이고 이런 모습들이 담겨진 저의 식 방식의 이런 표현들이랍니다. 그때 처음으로 쿼렌시아 나왔을 때 그때 당시에 한참 막 이렇게 그 유토피아 세상을 환상적인 그, 그 세상을 막 표현했을 때에 대한 그때 당시에 표현했던 것들이고, 이쪽은 처음에 나왔던 것들을 지금의 표현과 맞춰서 더 표현을 구체적으로 한 것이고, 자신의 날개로 날다라는 라틴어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나 자신에 대한 그것을 어, 자아에 대한 그 자유로움을 여기 유토피아 세상 안에서도 그조차도 내 스스로 또 얽매이고 있을까봐 그것조차도 또 더 자유롭게 해주고자 더 날개를 달아준 그것에 대한 막 더 화려한 뭔가의 날개짓이었어요. 제가 이 청마, 상처로 둘둘 감겨있는 이 청마도 보면 어, 눈을 붕대를 감고 있는 이 제 자아가 제 자아를 바라보고 있는 건데, 외발로 있는 다친 다리를 입고 있는 이 눈을 다친 이 아이가 내가 나예요. 그래서 내가 내 안을, 나를 바라볼 때 눈이 되어주고 다리가 되어주는, 결국 서로 의지하고 기대서 보호해줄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는.
네, 제 자작시입니다. 제가 진 거예요. 그대여 미소를, 지은이 김보성. 광야를 걸어가는 한 나그네여, 그대의 눈망울엔 슬픔이 흐르네. 무엇 때문에 그대의 어깨는 그리 무거운가? 무엇을 바라기에 그대의 숨결은 그리 거칠은가? 아직도 화려한 네온 속을 달리는 기차를 그리워하나 혼돈의 세월 속 어느 고승의 마지막 남루한 옷을 떠올리며 어느 십자가에 박힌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며 그대여 숨을 멈추어 작은 호흡의 기쁨을 느껴 아픈 사랑의 끝을 깨고 하늘의, 하늘의 천둥 소리에 마음이 점화되는 날, 이 순간에 아무것도 아무것도 행복, 행복으로 가는 길은 다시 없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 그대여 미소를, 그대여 미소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리원 작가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 아우리 참 지내, 잘 지내는데요.
네.
아, 진짜 순수하고 정말 진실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어, 항상 끝, 끝날 때까지 평생 같이 가는 게 저는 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아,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리!